내 이름은 로렌 예거, 거인들을 물리치는 정의의 사도다.
내 이름은 오사카다.
야, 오사카가 아니라 밥사카, 밥사카. 어?
네가 좋아하는 사람 이름도 모르냐?
팝사카라고 뭘 오사카야. 오사카는 일본에 있는 거잖아. 아무튼간에 우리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를 알고 있나, 박하사?
알고 있습니다.
뭐냐?
사실 몰라요.
바보 아니야. <laughs> 어? 오늘은 여기서 거인들을 물리치기 위한 수련을 할 거야. 자, 잘 봐. 호짜! 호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도 한번 해봐.
오.
오! 나보다 잘하는 느낌인데? 잠깐, 이 진동 뭐야? 오, 거인이다! 야야야, 가라 박하사, 너부터 가자! 안돼, 박하사가 힘들어하잖아. 안되겠다. 호차! 잠깐만. 호짜! 내려 꽂기! 안돼! 안돼, 먹힌다! 아, 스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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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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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이게 뭐야? 어?
너 왜 아침 대바람부터 나한테 절을 하고 난리냐?
아니. 아이, 오늘 1월 1일 새해야.
뭘 1월 1일 새야. 1월 1일 지난 지가 언젠데 얼른 일어나. 어? 그렇게 어?
알았어. 네.
왜 괴물 아니 거인 혓바닥이랑 뽀뽀를 하고 있어?
혓바닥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야, 아무튼 우리가 거인한테 먹힌 것 같아. 큰일 났다.
안 돼!
큰일 났다.
안 돼! 어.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수증기 아니야, 수증기? 야, 혓바닥에서 수증기가 막 나와.
수증기지. 오.
야, 혹시 모르니까 한번 다 봐봐. 어, 야야야야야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물, 야, 물이 없어. 야, 안 되겠다. 야, 대충 야, 괜찮아?
아, 시원해. 시원해.
야, 이거 거인의 침이야, 침. 거인의 침이라고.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야, 뭘 그, 야야야야야, 왜 밀어 왜? <laughs> 아이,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아. 아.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우리 빨리 여기서 탈출해야 돼. 이 더러운 거인의 침에 노출된 이상 우리는 빨리 씻지 않으면 곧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죽어버릴 거라고.
맞아, 나가야 돼.
가자!
가자.
차! 이게 뭐야? 거인의 위장인가봐. 야, 저기 해골 있어, 해골.
어머.
우리도 저렇게 돼버릴지 몰라. 빨리 탈출하자. 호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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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안 본 눈 사요. 잘못 본 것 같아.
어머, 오빠들 저랑 같이 수영하실래요?
안 되겠다, 박하사. 이렇게 된 이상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여기 정말 위험해.
도망쳐.
같이 수영하자니깐요.
안돼, 안돼, 안돼. 오차! 야, 박하사 큰일 났어. 갈림길이야, 갈림길.
두 갈래 길.
어떡하지? 어디 보자. 그래, 안전한 물통이 낫겠지. 자, 빨리 와, 빨리.
아니 무슨 소리야? 딱 봐도 욕조가 더 안전해 보이잖아. 어? 미끄덩.
야야야야야, 안돼 박하사!
어!
어디 가는 거예요? 같이 가요.
살려줘요 형님!
안돼 안돼 박하사!
형님! 형님!
안돼 박하사! 어떡하지? 난 이렇게 하나뿐인 좋아해야만 하는 여자친구를 잃고 말았다. 아, 다행이야. 저런 애가 여자친구였으면 큰일 날 뻔했어. 오차! 오짜! 아유, 안전하게 도착했네. 아이, 그나저나 어떡하냐, 박하사. 아이, 그래도 뭐 저런 애랑 안 사귀게 돼서 다행이긴 한데 말이야.
형님 이제 오셨어요?
아, 뭐야 너?
네? 뭐긴 뭐예요, 나죠.
너 왜, 너 아래 있었는데 어떻게 왔어?
그 아까 그 상어한테 하나를 주고 가져왔어요, 여기까지.
아무튼 우린 여기서 길을 찾아야 돼. 꼭 탈출을 해서 살아나가자.
예.
아깝다.
살아나가죠.
죽일 수 있었는데. 알지. 아무튼 여기가 길인 것 같은데?
예. 가봅시다.
가자! 차!
아,
좋아. 근데 여긴 어디지? 뭔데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생겼어? 어? 색깔도 이상하고 말이야. 가만 보니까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어.
야, 너 방구 꼈냐?
어떻게 알았어? 아,
아! 아니, 아무리 봐도 저런 애가 내 여자친구라니.
왜 그래, 자기야.
아직 여자친구 아니거든? 제발 따라오지 마!
그렇구나.
스토커가 따라와요.
야, 가자.
살려줘. 할아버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 근데 오늘은 여기 문이 대놓고 있네요. 그래서 집을 지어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잠깐! 이렇게 가버리면 후회할 텐데. 절대 후회 안 해요. 그럼 이만.
어허, 안녕히 가세요. 같이 놀아볼래요, 우리?
야야야야, 나 잘못 본 것 같아. 이거 못 볼 거 본 것 같아.
뭐가?
아, 내 눈!
왜? 이게 뭐가 무섭다고?
당장 저 사람 좀 치워줘요.
쭉쭉쭉 쭉쭉쭉쭉쭉.
야, 다른 길을 찾자.
그래야 될 것 같아. 다른 길을 찾자. 안녕히 계세요. 아니 잠깐만, 이럴 수가 없어. 나가는 길이 하나뿐이라고. 거봐, 내가 후회한다고 했잖아. 알았으니까 저 사람 좀 치워주세요. 저 사람 때문에 우리의 하나밖에 없는 눈을 잃어버렸어요.
응?
여기 박하사 좀 보세요.
나를 왜 봐?
눈을 잊어버렸다고요. 알았어, 알았어.
아, 내 눈.
대신 내 집을 지어줘야지. 알았어요. 박하사, 집을 지어주자.
진짜.
보자. 좋아. 근데 오늘은 왜 재료가 이거밖에 없는 거야?
아,
오, 자, 좋아. 그러면은 내가 최강의 집을 지어두도록 하지.
좋았어.
좋아. 박하사, 오늘은 사실 내가 성도 옛날에 지었었거든. 좋아. 이게 왕이 사는 집, 할아버지가 사는 집.
성을?
아, 근데 할아버지가 살기엔 너무 작나?
아니야, 많이 커, 많이 커. 저 할아버지 키 작아.
아, 그럼 저 할아버지 키도 작은데. 자, 좋아. 그러면은 왕이 사는 성은 기본적으로 보호가 되어야지. 어허, 이렇게. 완벽해, 완벽해. 자, 그 다음에 여기 파카사 너도 한번 해라. 차, 이렇게 집을 이제 마을을 짓자.
가자.
어허, 왕이 있으면 백성도 있어야 하는 법.
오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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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 에, 에,
됐어, 됐어, 됐어. 야, 잠깐만, 파카사. 이렇게 지어놓고 보니까 여기 우리가 사는 약간 월마리아랑 비슷한 것 같지도 않아?
어, 어? 아니야, 월마리아에는 집이 이렇게 뚫려 있지 않아.
아니, <laughs> 이제 보니까 집이 뚫려있네. 사생활이 없는 집이다. 잠깐만. 자세히 보면 아는 사람도 있어.
오, 어, 오,
와, 사람 있다, 사람. 큰일 났어. 거인이 소화를 하려나봐.
뭐?
안 돼.
안 돼.
야, 안 되겠다. 빨리 집 지어주고 나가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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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 저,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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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됐다.
가자,
아싸, 집 완성. 딴딴딴딴딴. 야, 안 되겠다. 야, 빨리 나가자. 헛, 할아버지!
가자,
집을 다 지어드렸으니까 저희 나가도 되겠죠? 야, 저거는 너무 내가 살기엔 작잖아. 무슨 소리예요? 할아버지가 더 작구만. 무슨 소리야? 내가 이렇게 큰데. 몰라요. 어쨌든 집 지어졌어요. 나 나갈 거예요. 가자, 박하사.
가자.
고차 가자.
숙녀 먼저.
숙녀 먼저?
숙녀 먼저.
야, 나는 로렌 예거야. 파카사, 너가 가야지. 미카사 역할이잖아.
아, 맞다. 아, 가자.
좋아, 가자. 뭐야 이거?
어,
야,
어.
이거 내려가도 되는 거니 이거?
딱 봐도 내려가도 되잖아.
그래, 그럼 너 먼저 가라. <laughs> 야, 미안해, 미안해.
아,
<laughs> 왜 안 가지? 이상하네. <laughs> 아, 이게 원래 내려가야 되는데. 아, 알았어. 그럼 나 먼저 갈게. 호짜. 오.
간다. 아!
야,
어머머머머머머머, 섹시한 오빠들 왜 이제 왔어요?
야,
어,
아무래도 제가 나가는 문을 막고 있는 것 같거든.
어, 예.
그래. 그런 것 같은데 한 명이 어그로를 끌고 한 명이 나갈 길을 찾자.
어, 그래.
오케이?
네가.
아니, 내가 나가는 문을 찾을게. 너가 어그로를 끌어.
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저기 끝에 가서 빨리 끌어.
아직 괜찮으니까. 꼭 찾아야 된다.
당연하지. 나 찾을 수 있어. 꼭 데리러 올게.
그래. 어머, 거기 섹시한 누나, 일로 와봐. 어,
어머머머머머, 어머 나쁘지 않다. 야, 일로 와봐.
와봐.
좋아, 좋아, 좋아.
와봐. 어, 어, 잠깐 너무 가까이 오지 말고.
난 너가 좋으니까 뽀뽀할 거야.
세상에.
쭉쭉쭉쭉쭉쭉쭉.
안 돼. 밥사가.
가자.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야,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어디 가는 거예요, 오빠들?
도망가, 도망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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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야, 내려가. 와, 차.
오지 마!
야, 잠깐만. 아이, 더러워. 이거 거인의 오줌 아니야.
어,
도망가!
일로 와.
야, 전방에 거인 있다고! 오차! 안 돼!
가지마. 어디가?